이제 하바롭스크를 출발합니다. 하바롭스크에 한 이틀 정도만 머물고 떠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장대비가 쏟아져 가지고 피치 못하게 이틀 정도 더 머물고 이제 오늘 떠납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여기 날씨가 굉장히 변덕스러워 가지고 하루는 비 오고 비 올 때는 좀 쌀쌀하고요. 또 비가 안 오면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고 그래서 좀 많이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비로비잔까지 1차로 갔다가 점심을 먹고 거기서 좀 더 올라가서 잘만한 곳을 잡아서 오늘 1박 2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로비잔까지는 2시간 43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자, 출발합니다. 지금 하바롭스크 시내를 벗어나서 아무르강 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강이 엄청 크네. 고속도로 옆에 있는 그 버스 정거장에서 잠시 이제 쉬어가고 있는데 그 옆에 자작나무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일정한 높이까지 시커멓게 탔어요. 지금 여기가 산불이 났었나 봐요. 어? 몇 년 전에 그 시베리아에서 산불 났다고 그러더니 여기인가 봐. 한번 건너가 볼까? 어휴, 이거 완전 늪지대구나. 아, 이게 못 건너가겠네. 아, 여기 고속도로 주변에 그 버스 정거장인데요. 앉아서 쉴 수가 없습니다. 온갖 벌레들이 다 달라들어 가지고, 아, 버스 정거장. 야, 페인트는 깨끗하게 칠했네. 가끔 이 고속도로에 버스가 다니나 봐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오우, 씨, 뭐지, 벌이 막 달라들고 난리네. 빨리 가야겠다.
지금 하바롭스크에서 비로비잔이라는 도시를 가고 있는데요. 대부분이 아마 평지로 돼 있고 산은 거의 보기 힘듭니다. 지금 한번 시작된 자작나무 숲이 한 몇 시간 계속 이어지고 또 끝날 때쯤 또 늪지대, 나는 그냥 그 풀밭인 줄 알았더니 늪지대더라고요. 늪지대가 또 몇 시간 이어지고 계속 이게 반복됩니다 지금. 그리고 좀 고속도로 주변에서 앉아서 쉬려고 그러면 와, 온갖 그 벌레들이 다 달려들어 가지고 와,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쉴 수가 없어서 앉아서 쉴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시베리아에 엄청 벌레가 많네. 얘네들 또 한철이라고 다 나왔나 봐. 응? 네, 횡단할 때 가장 중점을 둬야 되는 게 뭐 다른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일단 무게를 줄이는 거예요. 바이크 무게도 줄이고 짐 무게도 줄이고 다 줄여야 돼요. 솔직히 제가 옷을 좀 많이 챙겨왔는데 속옷도 챙겨오고 양말도 많이 챙겨왔는데 많이 챙겨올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좀 빨아서 입고 빨아서 신으면 되니까 다 짐이에요, 다 짐. 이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러시아에서 바이크가 좀 천천히 가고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이제 달리는 주행 차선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제가. 이러면 이 자식들이 <laughs> 같은 차선에서 추월을 해요. 그래서 아예 차라리 가운데 딱 이렇게 가면 이놈들이 반대 차선을 추월을 하거든요. 이게 약간 내가 양보를 한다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껴나와서 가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추월을 해요, 얘네들이. 깜짝깜짝 놀라는데 아예 그럴 바에는 차라리 가운데로 딱 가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고속도로에 잠깐 빠져나와 가지고 비로비잔이라는 도시에 왔거든요. 지금 제가 충전 케이블이 문제가 있는지 지금 핸드폰 충전이 잘 안 돼서 충전 케이블을 하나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점심을 좀 먹고 오늘 어디까지 갈 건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아요.
아, 한국말을 이렇게 잘해요?
라이프, 라이프. 잘해요.
어디서, 한국에서 살았어요?
나 한국 갔다 왔어요.
아, 언제요?
광주, 충주, 광주.
광주에? 충주, 광주.
예.
와, 반갑습니다. 아유, 어이, 반가워. <laughs> 반갑네요. 한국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국말 조금 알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여기 사세요?
예.
비로비잔에?
왜, 비로비잔에.
아, 그래요?
어디 가요, 지금?
아, 아니요.
블라디보스토크?
블라디보스톡에서 와서, 저기, 바이칼 쪽으로 가고 있어요.
블라고베슈.
이르쿠츠크?
안 가면?
예?
가면 사람?
어?
사람이 하면?
한 명, 한 명.
하면?
혼자, 혼자.
오,
<laughs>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이거 비로, 오케이. 예, 그래, 그래.
Здорово.
예, 예.
Китай? Китай, да?
예.
Китай, привет.
예. <laughs> 시바, 시바. 이 비로비잔에서 지금 마트에 와가지고 물건을 사고 계산하려고 그러는데, 계산원이 갑자기 한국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 한국에서 좀 살았다고. 와, 이 비로비잔이 시베리아 한 가운데에 있는 도시인데, 저기 한국말을 하는 사람을 만났네. 신기하네. 깜짝 놀랐네, 아주. 아, 집에서 잘 되던 충전 케이블이 갑자기 나오니까 또 안 돼가지고, 뭐든지 다 그렇지 뭐. 제가 케이블을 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아, 여기 보니까 핸드폰을 미국을 그렇게 싫어하면서 아이폰만 써요. 그래서 아이폰 잭만 있고 C타입은 없어. 드물어. 그래서 샀습니다. 아, 여기서 오늘은, 에이! 아, 비로비잔에서 충전 케이블하고 약간의 음식을 사가지고 다시 출발합니다. 가다가 해가 좀 떨어지고, 잘만한 곳을 못 만나면 오늘은 캠핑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서 다음 도시까지는 좀 거리가 되거든요. 한 8시 반까지는 해가 떠 있는데 그 후로 갑자기 해가 떨어지더라고요. 갑자기 어두워져요. 또 해가 떨어진 상태에서 준비하려고 그러면 불편하니까 해가 떠 있을 때 캠핑 장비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비로비잔이라는 도시가 옛날에 스탈린 시대 때 유대인들을 일로 다 이주시켜 가지고 만든 도시라고 그러던데, 지금은 유대인들이 다 떠나고 일반 사람들이 모여서 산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수영을 하러 오나? 여기를? 아, 뱃놀이하고 유원지인가 봐요, 여기. 텐트 치기는 딱 좋은 장소인데 텐트를 치게 할지 모르겠네. <laughs> 아, 여기 그거다. 돈통이 보이네. 유료인가? 유료든 아니든 간에. 여기 캠핑만 허락해 주면 되게 좋은 장소 같은데 저 양반이 사장인가? 느낌의 사장 같은데? Здравствуйте. 텐트? 오케이? 텐트. <laughs> 텐트, 텐트. 여기. 아, 텐트. 예. Money, money.
Здесь народу много, туда-сюда.
어?
Не надо ничего.
No? 안 돼? 아.
Тут просто тебе не уснешь, тут машины целую ночь туда-сюда.
아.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다. <laughs>
Это тебе надо тропинка и туда.
아, 저 건너편? 건너편?
Туда как?
어디, 건너편은 어떻게 가지? 이렇게?
Вот там, прямо там.
아, 여기가 자리가 기가 막힌데 저 건너가 더 좋아 보이는데 저를 어떻게 건너가지? 일로 건너가나? 이쪽은 자리는 좋은데 찾길하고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 가지고 시끄러울 것 같아. 보니까 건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씨, 날파리 엄청 많아. 아씨. 밤에는 모기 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 한 저녁 7시 정도 됐고요. 거의 세팅이 끝났습니다. 시베리아 한복판에서 하는 첫 캠핑 다 끝났고요. 근데 문제는 밤에 지금 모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일본인 친구가 먼저 가면서 캠핑하면서 모기 엄청 많았다고 모기 스프레이를 준비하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낮에는 날파리가 엄청 많고 밤에는 모기 천국이에요. 모기 천국. 와, 벌써부터 막 날파리가 가만히 놔두질 않아. 그리고 오늘 저녁은 신라면 하나, 그 다음에 전투식량, 그 다음에 아까 마트에서 산 닭고기 튀김 같아요. 그 다음에 당근김치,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허리에 대거든요. 라이딩 할 때. 그러면 허리가 굉장히 편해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보드카입니다. 벨루가라는 보드카인데요. 괜찮은 보드카예요. 또 오늘 이거 수면제로 한잔하고 시베리아 한복판에서 첫 캠핑 시작하겠습니다. 잠이 잘 올지 모르겠네. 아이고, 허벌판에. 와, 씨. 이런 모를 온갖 벌레들이 다 달려들고 있어요 지금. 아, 배고파. 지금이 8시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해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빨리 해 있을 때 밥을 먹어야 됩니다. 아까 비로비잔에서 한 그 닭고기 튀김 기름에다 좀 튀겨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알 것 같다. 역시 <clears throat> 라면은 국물 맛이야. 이 당근 김치가 러시아 어디 가도 있더라고요. 이게 한국 사람들이 스탈린 시대 그 중앙아시아로 뭐 20만 명인가 이주했잖아요, 강제로. 중앙아시아 쪽에 이주한 사람이 김치를 먹고 싶어 가지고 김치 대신 담궈 먹던 무슨 좀 스토리가 있는 음식이래요. 이 당근 김치가 젓갈도 약간 들어간 것 같고 김치맛 나요. 이게 맵지는 않는데 맛있어요. 벨루가 이게 뒤끝이 엄청 좋습니다. 이게 좀 내가 블라디보스톡에 5일 동안 이걸 몇 병 마셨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뒤끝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너무 좋아. 40도. 이씨. 와, 라면이 최고야. 아, 속이 다 풀리네. 요즘에 라면 주식이 엄청 오르잖아요. 그럴만한 게 러시아 이 오지에도 라면 코너에 가면 다 한국 라면이에요. 깜짝 놀랐어. 아, 진작 왔어요. 이걸 보고 주식을 샀어야 되는 건데. 전 세계를 점령한 것 같아, 라면은. 앞으로 더 가속화될 것 같은데. 저쪽이 서쪽인가 봐요. 해가 좀 떨어지고 있네. 이거는 한국에서 사온 그 전투식량인데요. 몽골이나 그런 데 가서 급할 때 먹으려고 이거를 한 10개 정도 갖고 왔거든요. 몽골에서 먹으려고. 시베리아 이쪽은 지나가다 편의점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사면 되거든요, 먹을 거를. 근데 몽골은 그마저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예, 비상시에 먹으려고 좀 준비했는데 하나 깠습니다, 지금. 맛 한번 보게요. 어우, 모기 물어, 씨. 아, 씨, 벌써부터 모기가 무네. 큰일 났네, 씨, 밤에.
아니, 벌레를 걱정했더니 불청객이 하나 왔습니다. 새끼쥐가 한 마리 와가지고 제가 음식 버린 거 주위를 맴돌고 있네요. 여기 가, 가. 어이씨, 없어졌네. 안 봤으면 모르는데 본 이상. 지금 한 10시 정도 됐는데요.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식사는 다 마쳤고, 현재 온도가 24도 정도 돼요. 낮에는 한 27도 정도 되더니 밤에 많이 떨어질 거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집니다. 문제는 내일 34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요. 시베리아가 원래 이렇게 더웠나? 모레는 36도라고 지금 일기예보에 나와 있거든요. 와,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서 비 오면 또 쌀쌀하고 해 뜨면 엄청 덥고 그렇습니다. 한 10시 정도 돼서 이 정도 밝기니까 한 1시간 뒤에도 약간 빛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몇 시간 지나면 또 해가 뜹니다. 여기가 이제 밤이 짧기 때문에 여름에는 대충 챙겨서 해 뜨면 바로 이제 빠져나가서 다음 목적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이 쥐새끼가, 어우, 이거 쥐 있구나. 아, 이 쥐가 다닌다니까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이거 왜 이래. 야, 야, 씨. 아, 나 이놈 때문에 쥐를 저거 어떻게 잡지? 아, 잠 다 잤다. 저 새끼가 잠자는 사이에 설마 여기다 들어오진 않겠지? 이건 뭐 또 있는 것 같아. 오이, 사방이 쥐네. 무음이, 씨. 야, 이거 새끼 쥐네, 이건. 아, 이 음식을 치워야겠다. 음식을 치워야 돼. 저리 가, 저리 가. 온 가족이 출동했나? 이거를 저쪽에다가. 아, 이 주위에 쥐가 많구나. 예. 예. 저놈을 저쪽에다.
자, 그리고 해가 떨어지니까 생각보다 모기는 없습니다. 지금 없고, 날파리는 지금 해가 떨어지니까 다 들어가고. 근데 쥐새끼가 문제네. 이 쥐새끼가 이 음식 먹은 걸 다 치워야 될 것 같아. 깨끗이 불로 태우던가. 아이씨, 막상 누웠는데 쉽게 잠이 안 오네. 아이씨, 살짝 바람만 불어도 신경 쓰이고, 오늘 밤 잠은 다 잔 것 같아. 빨리 적응은 해야 되는데. 어우, 밤 되니까 온도가 계속 떨어져서 추워요. 지금 약간 아주 춥지는 않은데 살짝 추워요, 살짝. 그래서 경량 패딩을 지금 껴입고 자고 있거든요. 시베리아에서 첫 캠핑을 해봤는데요. 초저녁에는 한 22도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새벽 되니까 한 14도 정도로 푹 떨어졌어요. 그게 추워서 깼는데, 기온차가 굉장히 심하네요. 그리고 저 기차 소리가 낮에는 굉장히 작게 들렸는데 밤 되니까 엄청 시끄러워요, 저게. 그리고 밤새 다녀. 엄청 시끄러워요, 저거. 잠을 못 자겠네. 제가 혹시 몰라서 휴대용 정수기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양치질을 해야 되는데 양치질을 못 하고 있었어요. 정수기로 좀 물을 정수를 한 다음에 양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시베리아에서 첫 캠핑을 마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와, 해가 뜨니까 날파리가 이제 막 달려들기 시작했어요. 빨리 도망가야 돼. 자, 출발.
서쪽 방향입니다.